자, 진짜 천황은 남광희여왕 나는 국민의힘 애들이 하는 수작, 김건희 년이 하는 수작, 내 사업 아이디어를 따쳐먹으려고 협박을 하고 있잖아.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흘리면 안 되는데 마치 남광희여왕 내가 한 것처럼 내가 일본에 가서 그거를 오염수를 거기에도 바다에다가 흘리면 안 돼. 어? 방출시키면 안 되는데 저 새끼들이 일부러 남강이야 내 임금의 아이돌 따쳐먹으려고 저지랄하는 거거든. 폐류를 바다로 흘리는 새끼들이 어딨어. 저거 천벌받을 짓을 하는 거니까 남강이야 나는 누명까지 뒤집어 씌우려고 그러는 거야 나한테. 개새끼들이. 국민의힘 애들 김건희 개쌍년이 아이디어를 따쳐먹으려고. 내가 일본에 가서 저걸 해결을 한다고 그리고 오염수를 바다에 방출하면 안 된다고 내가 분명히 누누이 얘기했어. 방법이 따로 있으니까 그냥 놔두라고 계속. 그리고 일본으로 갈 수 있도록 임금 남강이형 내가 직접 일본에 건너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저게 남광희 여왕이 내가 절대 막아야 되는 거야. 응? 남광희 여왕 내가 일본의 오염수를 바다로 방출시키지 말라. 그거 경고하는 사람이거든. 물탱크 열으면 안 돼. 오염수 탱크를 열면 안 돼. 근데 바다로 오염수를 방출시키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임금 남강이 형 나한테 누명 씌우지 마. 국민의힘 김건희 윤석열이 개새끼들이 지금 수작 부리는 거거든. 그리고 뉴스에다가 계속 가짜 뉴스 막 만들어가지고 막 꾸며가지고 개지랄 하는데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절대로 바다에 방출시키면 안 돼. 경고한다. 남광희양 나는 윤석열이 김건희 일당에게 엮이지 않아. 난 분명히 나한테 누명 뒤집어 씌우지 마. 바다 한번 오염되면 50년이 넘게 그거를 청소를 해야 돼. 한번 오염된 바다는 건전해 구제가 불가능이야. 구제 불가능이야. 미친 개새끼들 아이디어 따쳐먹으려고 지랄하는데 뒤지고 싶어서 죽겠다는 거야. 나쁜 놈들이. 어? 오염수를 방출시켜서 바다를 오염시키면은 앞으로 반세기 50년이 넘도록 바다를 환경 정리를 하고 바다 오염수 처리를 하려고 아무리 애써도 50년이 넘게 걸려. 그러니까 죽으려고 환장한 놈들이 과학적인 아이디어를 따처먹기 위해서 그따위 행동을 하냐고. 국민의힘 개새끼들아, 남광이야 나는 절대로 니놈들한테 안 엮여. 바다에 오염수 방출하면 안 된다고 계속 얘기했고, 개 씨발놈들아. 영상 찍어 올린다. 남광이 왕이야. 나는 그 더러운 누명 쓰면 안 되니까 영상 찍어서 올린다. 쓰레기 새끼들이야, 국민의힘의 개새끼들이. 김건희 개 같은 년이.